자, 오늘 낚시할 포인트를 가는데요. 높아, 높아. 어우, 씨, 높아. 왜 이렇게 높은 게. 큰일 날 뻔했습니다. 남자 옷이 못할 뻔했어요. 너무 높아가지고. 일단은 진빵거리가 한 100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지금 4시가 넘었거든요. 거의 5시가 다 돼가는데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카메라 설치보다 대편성을 먼저 해놨습니다. 지금 제가 할 포인트고요. 지금 대편성은 3위 때부터 5위 때까지 대편성이 됐습니다. 지금 잉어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 안쪽으로. 지금 현재는 옥수수 미끼를 끼워놨고요. 글루텐이 숙성되기 전까지 그냥 옥수수를 먼저 대편성하면서 다 투척해놨습니다. 이제 글루텐 끼워서 밤낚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떡밥을 세 가지로 섞은 겁니다. 세 가지로. 어분 글루텐, 옥수수 글루텐, 딸기 글루텐 세 가지예요. 자, 이제 몇 시야? 5시 1분입니다. 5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잉어 잡으러 갑니다. 잉어 잡으러. <laughs> 잉어가 야나까지 다 들어와 가지고요. 뜰채로 잡을 수 있을 정도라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지. 이거 봐봐.
와, 저 보이십니까? 저 잉어들.
아닙니다.
와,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다 도망갔어. <laughs> 잉어들이 바보냐? 난 바보가 안 돼야겠습니다. 돌붕어네요. 돌붕어. 좀 붕어가 일반 붕어가 좀 다르게 생겼죠? 특이합니다. 아, 입질이 굉장히 지저분하게 들어오네요.
가라. 우리 미친 어복을 자랑하는 뽕돌이 응원차 왔습니다. 아우, 고마워.
좀 출출할 거 있는데 지금이 저도 보니까.
아, 멋진데.
<laughs>
누구나?
네, 방금 뭐 두 대 이겼어요.
아, 한 마리는 잡았어 방금.
아, 진짜요?
잔챙이 나오더라. 한 6치인가?
아, 그래요?
찌를 지저분하게 계속 끌고 다니더라고.
이 옆에는 잉어들이 뜨글뜨글해.
저는 잉어 잡으러 왔어요.
고기들이 이제 막 들어왔어. 바람치 놀아 이제. 참 짜서 놀다가 계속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 이렇게.
뭐요? 아, 아니, 먹고 저는 케미 찡찡면서 하려고요.
빨리 대피해야 될 것 같아. 그래? 바닥 상태가 굉장히 지저분해가지고 지금 찌가 하나 걸려있습니다. 지금 우리 뽕돌 아우님이 지금 직접 지금 제거를 해주려고.
콩돌이네요.
자, 뽕돌입니다. 오케이, thank you.
32,000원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월남붕어입니다. 자, 오늘 출조할 곳은요, 광주 광산구를 지나는 영산강 줄기에 앉아 있습니다. 오늘은 제 지인과, 저쪽에 있는 제 지인과 갑자기 지금 출조를 하게 된 우리 뽕돌 아우님 보이시나? 그래서 혼자 열심히 지금 대를 펴고 있습니다. 세 명이서 오늘 영산강을 한번 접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와. 자, 이쁘게 달았죠? 오늘은 물어라 사자야. 와, 양쪽에 뜰치가 그냥 얼마나 큰 놈 잡으려고 그냥. 여기 있어. 뒤에 있다. 알지? 바로 튀어야 되니까. <laughs> 송이라, 내가 왔어 그러면 너는 뜰쳐들고 막 뛰어야 된다.
아, 당연하지.
나는 무조건 사자 잡을 거니까. 오늘은 최소가 37이야.
제발 잡아줘서. 좋다, 좋다. 의심 좀 해야지. 내가 무조건 뛰어야 숨도 안 쉬고 니딱 챔질하자마자 내가 드레스를
나도 징어다. 걸었어! 우와! 와, thank you. 감사합니다.
역시 빠르죠?
접수했습니다. <laughs> 아, 창, 최고.
챔질하고 동시에.
오, 깜짝 놀랐어.
예. 자.
빛보다 빠른 속도.
예.
<laughs> 고마워.
그거는 몇 시?
와, 관통됐다, 관통됐어. 알았어. 오. 와, 목줄 터져버렸다. 자, 보십시오. 영산강 붕어입니다. 이야, 이쁘지 않습니까? 계측자.
그래, 그냥 그런 게 있지.
계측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좀 조용히 좀 하라고. 아, 그, 다 그런다.
자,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첫수가 월척이 나와줘야죠. 보이십니까? 31.5입니다. 월척입니다. 월척 31.5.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laughs> 오늘 내가 잡을 거니까요. 내 옆에 걸어놓자. 찌가 지금 물속으로 들어가자마자 지금 두 마디가 올라왔다 내려가네요. 받아먹는 건가? 아니겠죠? 제가 그 정도의 어복은 없습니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터졌어.
아, 아깝네. 이것도 살짝 끌고 갔는데. 그걸 못 봤네. 아, 입질이 지금 갑작스럽게 막 들어오는데. 입질이 지금 막 갑작스럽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초조하게. 뭐야? 뭐 잡은겨? 아까 내가 풀어준 건데? <laughs> 아까 내가 풀어준 거야. 날씨가 그렇게 좋다가 해만 떨어지니까 급격히 추워집니다. 고기들은 지금 튀는 게, 라이징 하는 게 지금 안쪽으로 이제 막 들어오고 있어요. 고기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소리죠. 보이시나요? 막 찌 앞에서 막 놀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잔챙이부터 시작해서 잉어까지. 제발 잉어는 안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잉어는 무서운 놈입니다. 걸리면 막 채비 옆에 낚싯대 다 꼬고 채비 터트리고 낚싯대 부러지고 막.
이건 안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입질 패턴을 보니까요, 찌를 굉장히 몸통까지 올려버립니다. 완전 몸통까지 동동동동. 아주 마음에 드는 찌올림입니다. 찌올림은 100점 만점에 90점 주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입질 패턴은요, 찌가 쭉 올라와가지고 옆으로 살짝 이렇게 내려가면서 꾸짖고 들어가는, 저는 그런 입질 패턴을 굉장히 좋아해요. 으이씨, 안 죽지 않아. 얘는 도저히 눈에 보이는 것만 대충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서 엄두가 안 나요. 그렇게 한두 사람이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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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언젠가는 없겠죠, 쓰레기가. 제가 아파트 가서 따로 분리수거를 합니다. 지금 시간 6시 50분이고요. 이제 캐메라 끼워가지고 밤낚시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또 아직도 바람이 자고 있질 않습니다. 한 8시 넘어서 바람이 좀 잘 것 같아요. 와, 달 이쁜 것 봐. 초승달이다. 야, 진짜 이쁘다. 붉은 노을에 초승달에 비행기 날아다니고만. 모든 게 진짜 월남붕어를 위한 오늘 밤입니다. 아름다운 밤입니다. 네, 형님.
어째 상황이?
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잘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그 사이즈는?
31.5 나옵니다.
아우, 성공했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해, 잘해. 한번 해봐, 또, 뭔가.
네, 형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파이팅해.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뭐가 날라온겨? 뭐가 날라왔지? 뭐야? 메기. 메기야. 무슨 메기가 이렇게 찌올리면 이쁘게 해. 어?
야, 어마어마하게. 백인 줄 알았네.
방금 뽕돌이 지나가면서 웃고 갑니다. 웃고 가. <laughs> 창피하게. 아, 이런 걸 또 쳐다봤어 또. 아씨. <laughs> 아, 창피합니다. 메기가 근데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laughs> 메기가 정말 이쁘게 생겼어요. <laughs> 와, 쟤 또 잡았어. 쟤도 월척이다 또. 야, 와, 쟤 어복 진짜. 쟤 뽕돌 또 잡았습니다. 야, 어복 신입니다. 어복의 신. 잘 잡는다. 또 잡았어. 와, 쟤 미쳤습니다 지금. 막 1분에 한 마리씩 걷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안 되겠습니다. 특단의 조치를 내리겠습니다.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너무 텀벙텀벙 되고 있어요. 아, 너무 시끄러워요. 고기 다 쫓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이 미친 힘을 보세요. 그냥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힘이 어마어마해요. 얘는 바로 방생할게요. 가, 집으로, 임마. 그래. 가. 아, 짜증나. 뭐가, 개뿐하다. 개뿐해. 그렇지. 잘 되었어. 목줄이 끊어졌어. 빨리 한 마리 잡고 가자.
왔어! 오, 입질이다! 왔어! 우와! 우와! 걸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월척이다, 월척. 사자다, 사자. 사자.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사자야, 사자. 야, 사자.
오!
사자, 사자.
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개진짜, 개진짜 갖고 와. 왔어, 왔어.
드디어 사자.
왔어, 왔어, 와.
사자. 됐어, 됐어.
와, 하나 되겠는데?
아, 사자 됐네.
우와.
자, 끝났어.
와.
사자!
와! 와! 됐어! 우와! 나왔어, 나왔어.
이야.
43.
43.
정확히 43이다, 43.
정확하게.
와, 43.
아.
와.
자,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해냈습니다.
와, 어마어마.
월남붕어가.
<laughs> 이야, 대단하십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사자가 나와버렸네. 와, 빵이. 이야, 43.
와, 보십시오.
끝났다.
대단합니다.
와. 와.
<laughs> 고맙다. 반 빠졌냐?
찌 들어오는 거 아니면 꼬라보는 거야, 이게?
어떻게 하지?
살살 끌고 왔어.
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이 붕어는 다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아. 우와. 고맙다. 잘 가라. 이야. 잘 가네.